스위스로와 바버레츠의 프로젝트 그룹 스파스파의 오프닝 쇼로 2부의 문을 열었습니다. All That Skate 2019 2부, 이제 빙판 위로 4명의 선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매진 드래곤스, Thunder, Nathan CHEN과 Javier FERNANDEZ, 우노 쇼마, 그리고 이준형입니다.
네. 남자 선수들의 점프 배틀.
그리고 이준형 선수가 가는데요. Nathan CHEN에 이어서 이준형,
네. 서로 점프 기량들을 겨루는 장면들입니다.
우노 쇼마.
3회전만. 네. 이 트리플 악셀 때문에 힘들었던 우노 쇼마 선수.
이번엔 Javier 페르난데스군요. 네, 콤비네이션으로.
이제 Nathan CHEN이 나섭니다.
아,
위너네요. 4회전.
멋진 대결이 펼쳐지고 있는 얼음 위
이젠 다른 기량을 겨룹니다.
스텝인가요?
그래도 이준형 선수 트리플 악셀. 난 아직 점프.
아, 우노 쇼마도.
네. 트리플 악셀 점프를 성공하는데 5년이나 걸린 우노 쇼마 선수입니다.
네, 엄청난 스피드.
네.
Nathan CHEN의 스핀이었습니다.
다음은 스플릿 점프.
웅장한 Thunder라는 음악과 함께 4명의 선수들이 빙판 위를 누비고 있습니다.
네.
<laughs>
강해남 멋지네요.
관객들에게 또 한 번의 호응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명의 여자 선수가.